출애굽기 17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더라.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로 올라갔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그리스도인은 이길 수 있나요? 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길 수 있나요? 죄와 이길 수 있나요? 그런 맥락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형제 자매님들 다들 셜록 홈즈를 아시나요? 네, 사실 이 셜록 홈즈는 너무 유명한 소설이어서 아마 대부분 잘 아실 겁니다. 책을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드라마나 영화로 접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최소한 한 번씩은 스쳐 지나가면서 그 이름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유명한 셜록 홈즈의 저자는 아서 코난 도일인데요. 그는 12명의 친구들에게 각각 전보를 보냈다는 가짜 이야기를 장난스럽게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12명의 친구들은 모두 덕망이 뛰어났고 명성이 높았으며 사회에서 상당한 지위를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12명의 친구들에게 갔던 전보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당장 비행기를 타고 떠나. 모든 게 다 들통났어 였습니다. 당장 비행기를 타고 떠나. 모든 게 다 들통났어. 도일이 말하길 12명의 친구들 모두 자기 나라를 24시간 안에 떠났다고 합니다. 성도님들, 아서 코난 도일은 가볍게 그리고 장난스럽게 이 이야기를 하곤 했지만 사실 이 이야기는 듣는 사람들의 마음 한켠을 무겁게 그리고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포함하여 사람이라면 누구나 남들에게는 보여주고 싶지 않고 남들이 알면 너무나 수치스러워할 만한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주변에 알려지면 차라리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말입니다. 그 부족한 모습은 나의 게으름일 수도 있고 음란물 중독일 수도 있고 술, 담배일 수도 있고 남을 깎아내리는 습관일 수도 있고 교만일 수도 있고 하나님을 평소에 믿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는 것일 수도 있고 돈 욕심일 수도 있고 음욕일 수도 있고 불평불만일 수도 있고 내 지인을 용서하지 못하는 거나 가족과 교회를 마땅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토록 부족한 나의 모습은 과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현재 진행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형제 자매님들, 만약 이런 잘못된 모습이 현재 진행형이라면 우리는 이 문제를 최선을 다해 숨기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단순히 우리의 검색 기록을 삭제하거나 스마트폰의 비밀번호를 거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또는 교회에서만 나를 그리스도인답게 보기 좋게 꾸미고 가정과 직장에서 다른 삶을 철저히 감추는 것만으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습관적인 죄는 우리들의 마음을 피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 숨긴다 하더라도, 그리고 정말 그것이 남들에게 안 알려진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죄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떳떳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 죄는 우리의 양심을 괴롭게 만들며 한 번밖에 없는 이 땅의 인생을 불안하고 초조하게 만듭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죄는 나의 마음의 건강뿐만 아니라 몸의 건강까지 자주 망칩니다. 더 나아가 죄는 우리 자신에게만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들의 관계도 악영향을 끼치죠. 왜냐하면 우리의 습관적인 죄는 우리를 주변 사람들에게 당당하지 못하게 만들고 함께 있는 게 불편해지게 만들고 위선을 부리는 자신의 모습을 싫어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심해지면 몇 안 되는 나의 소중한 관계가 부식되고 깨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숨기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싸워 이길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한 그리스도인 분은 죄의 파괴적인 특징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는데요. 제가 번역한 겁니다. 자, 우리가 적에게 발판을 내주면 적은 거기에 요새를 짓고 그곳을 교수형 장소로 사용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참으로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단지 평소에 하나님의 오래 참음과 긍휼에 계속 기대어서 그것을 계속 시험하여서 우리의 잘못된 습관과 일그러진 욕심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요, 발판처럼 우리의 적인 죄는 우리의 인생을 감정적으로든 심리적으로든 간증적으로든 어떤 형태로든 망가뜨릴 겁니다.
마치 시편 38편에 나온 것처럼 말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내 상처들이 악취를 내며 썩었나이다. 내가 고통을 받으며 몸이 심히 구부러지고 종일토록 애곡하며 다니나니 내 허리에 견딜 수 없는 질병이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나는 연약하고 심히 상하였으며 내 마음이 불안하여 내가 신음하였나이다. 자, 그런데 형제 자매님들, 사실 죄를 내버려두고 싶어서 내버려두는 분들은 여기 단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당연히 우리 모두는 올바른 것을 추구하고 싶고 성숙한 사람이 되고 싶고 강해지고 싶고 죄와 싸워서 이기고 싶죠. 그런데 그게 솔직히 마음처럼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기는데 도움이 되는 지혜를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거는데요. 출애굽기 17장 8절, 그때 아말렉이 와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우니라. 참고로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였습니다. 그의 자손들은 이 이름을 따라 아말렉으로 불렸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이름을 따라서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것처럼요. 한 성경학자에 따르면 아말렉은요, 낙타를 길들여서 낙타의 민첩함을 기습 공격에 효과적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말렉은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후로 첫 번째 외부의 적이었습니다. 모세는 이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그들이 이스라엘이 지쳤을 때 공격했다고 말합니다. 신명기 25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길에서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그가 길에서 너를 만나 네가 약하고 피곤할 때 네 뒤를 치되 곧 네 뒤에 떨어진 약한 모든 자를 쳤나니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약하고 피곤할 때 뒤에서 쳤습니다. 되게 야비하죠. 자, 그런데 성도님들, 저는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동안 이런 외부의 적들만 만난 것이 아니란 사실을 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아말렉 같은 외부의 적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자주 보았던 것처럼 식량과 물이 부족할 때 불평, 불만이라는 내부의 적도 만났습니다. 정리하자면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은 지치고 힘들 때 외부와 내부의 적들로 인해 자주 공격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외부의 적과 내부의 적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적들은 마치 바이러스처럼 우리가 지쳐 있을 때를 노리며 저돌적으로 공격합니다. 이런 치명적인 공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오늘 이스라엘은 우리에게 모범이 되는 싸움법을 잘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싸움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물리적인 방식과 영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일단 이스라엘은 싸우기 위해 물리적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사람들을 택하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찌르니라. 이스라엘은 아무나 이렇게 전투해 보는 게 아니었습니다. 엄선하여서 사람들을 택했고요. 칼날을 사용하며 승리를 위해 효율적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군대와 칼날이라는 물리적인 방법만을 통해서만 싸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도라는 영적인 방법을 통해서도 싸웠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일 내가 하나님의 막대기를 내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하매 여호수아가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더라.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로 올라갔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러나 모세의 손이 무거워짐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그의 밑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다른 하나는 저편에서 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의 손이 해가 질 때까지 그대로 있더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무찌르니라. 이스라엘은 단순히 물리적인 힘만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도 싸웠습니다. 물론 여기서 기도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기도라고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손을 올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한다는 상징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시편 141편 2절과 디모데전서 2장 8절이 그 근거인데요. 나의 기도가 주 앞에 향같이 놓이게 하시며 나의 손을 들어 올림이 저녁 희생물같이 놓이게 하소서. 그러므로 나는 모든 곳에서 남자들이 진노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본문에서 확실한 것은 모세가 승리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 나온 두 가지 방법을요, 우리는 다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싸울 사람들을 선별하고 칼을 열심히 휘두르며 싸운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고 열심히 죄와 싸워야 합니다.
마치 이것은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만 하고 공부를 안 하는 것이 적절한가요? 아니죠. 이제 기도, 네. 제가 실행해 본 결과 그거는 매우 적절치 않았습니다. 네, 이것처럼 우리가 죄에서 승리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만 하고 아무 노력도 안 하는 것은요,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요, 성경적인 자세가 아닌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죄와 싸울 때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노라. 성도님들, 만약 우리가 무감각해져 있다면 우리 스스로에게 정말 정직하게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치열하게 습관적인 죄와 욕심과 이기심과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 어렵네, 해봐도 잘 안 되네, 그냥 적당히 살아야지, 난 시도는 해봤어 라고 하면서 중간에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이렇게 포기하셨거나 습관적인 죄로 인해 계속 고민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우리로부터 한 발자국 물러나서 우리 자신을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특정한 상황에서 특정한 패턴으로 죄를 짓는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 패턴이 보일 때는 내 욕심이나 유혹이 커지기 전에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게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요. 또는 만약 내가 보는 것으로 인해 스마트폰이라든가 TV라든가 무엇이든지요, 내가 보는 것으로 인해 나의 욕심이나 유혹이 자극받는다면 그 보는 것을, 그 컨텐츠들을 대체할 만한 다른 것들을 찾아보는 것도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게 분명 처음에는 죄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시작하면은 결국 죄를 짓게 돼 있어요. 내 패턴을 보았을 때요. 그렇다면은 죄로 이끄는 방아쇠 같은 것들이 있다면은 나의 말이라든가 습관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요, 그 방아쇠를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즉 우리는 최선을 다해 과감히 예방하고 끊어내고 대비하여야 합니다. 만약 잘 안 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이 노력을 반복하며 시도하고 계속 훈련해야 합니다. 형제 자매님들, 저는 이 아기를 보면은 참 많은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종건이를 보면서 한동안 잊고 있었던 거를 또 느끼게 됐는데요. 저는 아직 한 살도 안 된 종건이를 보면 솔직히 오늘 당장은 절대 못 걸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도 보고 왔어요. 제가 봤을 때 종건이는 오늘은 못 걸어요. 오늘은 못 걸어요. 솔직히 내일도 못 걸어요. 예, 한 달 후 못 걸을 것 같아요. 아빠로서 좀 엄격히 말하자면요. 하지만 저는 오늘도 종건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소파를 잡고 일어서고 넘어지고 머리를 박고 멍이 들고 울고 다시 일어서는 걸 또 반복할 때, 그걸 볼 때 비록 오늘이 아니더라도 아, 얘가 언젠가는 꼭 성공하겠구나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죄와 싸울 때 분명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못 성공할 것 같아요. 두 번만 해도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 10번을 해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경험상 그래요. 솔직히 몇 개월이 걸리거나 심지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계속 노력하다 보면, 말씀대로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다 보면은 우리는 점점 조금씩 좋아지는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성공할 날을 맞이할 거예요. 그런데 성도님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물리적인 노력으로만 죄와 싸워 이기려 해서는 안 됩니다. 혹은 어떤 자기계발서라든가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죠. 근데 그런 것들로만 노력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만 하려는 건, 혹은 사람의 지혜로만 하려는 건 마치 우리가 어떤 큰 두꺼운 나무를 베려 할 때 옆에 있는 강력한 전기톱은 사용하지 않고 식칼로만 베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모세처럼 기도하며 강력하신 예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잠시 모세와 예수님 사이에 한 가지 흥미로운 공통점을 얘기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이 싸울 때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였죠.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요, 우리를 위해 죄와 욕심과 이기심과 싸우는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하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시요 참으로 다시 일어나신 분도 그리스도시니, 그분께서 뭘 하고 계시냐면요, 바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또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히브리서 7장 25절. 그러므로 그분께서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심을 보건대 그분은 또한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끝까지 구원하실 수 있느니라. 자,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상상 이상으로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우리 안에서 일하는 권능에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심히 넘치도록 능히 행하실 분에게. 자, 형제 자매님들, 오늘 주제가 그거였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네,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 안에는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그분은 우리를 위해 항상 중보 기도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하게도 그분은 모세보다 훨씬 더 무한히 대단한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모세처럼 이렇게 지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기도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항상 영원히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그분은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심히 넘치도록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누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 없다고 할 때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난 할 수 없어 라는 포기의 유혹이 올 때 포기보다는 의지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이렇게 살자. 어쩔 수 없다. 열심히 나도 노력했는데 심지어 피 흘리기까지 해봤는데 난 안 되더라. 난 절대 이길 수 없더라 하고 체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를 말 그대로 죽도록 사랑하신 강한 예수님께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수영을 해서 제주도에 갈 수는 없지만 배를 통해 제주도를 갈 수 있죠. 우리는 절대 스스로 하늘을 날 수 없지만 비행기를 통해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욕심과 유혹과 습관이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나의 잘못된 죄의 습관을 바라볼 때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싸우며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분명 오늘 보았던 아말렉과 싸워 이긴 이스라엘처럼 달콤한 승리를 맛보고 함성을 지르며 하나님을 깃발처럼 높게 들고 흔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잠시 노래가 연주되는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망치는 죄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기 전에도 하나님의 복음은 정말 놀라웠지만 구원받은 후에는 더더욱 놀랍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음에도 추악해지는 저의 모습을 볼 때 결국 이 모습을 알고 있으심에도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이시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 모두가 각자 가지고 있는 부족한 모습과 악한 마음을 다듬는 것을 저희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실패하더라도 예수님을 통해 결국 승리할 그 날을 기다리며 바라보며 열심히 달려가고 결국 승리의 기쁨을 맛보고 소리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사랑하사 저희를 위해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중보하시는 예수님께 기대며 이 모든 것들을 성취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높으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